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스크린 리더 중 하나인 엔브이디에이의 설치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구독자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게 됐는데요. 엔브이디에이를 사용하려다 보니 검색을 해도 프로그램을 찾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어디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지 찾아볼게요. 엔브이디에이를 입력하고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회사 이야기만 나와요. 네이버에 가서 엔브이디에이로 검색을 해봐도 역시 같은 검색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윈도우즈용 스크린 리더인 엔브이디에이를 다운받으려면 NVDA 스크린 리더라고 검색을 하거나 NVACCESS라고 검색을 하면 스크린 리더 엔브이디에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 검색이라는 게 참 어렵습니다. NVACCESS 사이트로 바로 이동하면 다운로드 페이지에 가장 최신 버전인 이천이십삼 점 일을 발견할 수 있고요. 아래로 스크롤을 해보면 donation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이거는 각자의 선택에 따라 donation을 하지 않더라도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이용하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다운로드 받아볼까요? 설치하는 과정은 간단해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하고 잠시 기다리면
NVDA launcher 대화상자, 사용 약관 동의서 그룹, 사용 약관 동의서 편집창 읽기 전용 multi-line NVDA 동의함 여는 괄호 A 닫는 괄호 체크 상자 해제됨 Alt F 스페이스 선택 컴퓨터의 NVDA 설치 여는 괄호 I 닫는 괄호 버튼 Alt 플러스 I.
약관에 동의하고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옵션 중에 로그인 중에 NVDA 실행이라는 항목은 윈도우즈 로그온 화면에서 엔브이디에이가 실행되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실사용자가 아니라면 해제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NVDA 설치 대화상자 하드 드라이브에 엔비디에이를 설치하려면 계속 버튼을 누르십시오. 옵션 그룹 로그인 중에 NVDA 사용 체크 상자 선택됨 계속 N 보안 데스크탑 NVDA 설치 중 대화상자 엔비디에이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성공 대화상자 엔비디에이를 성공적으로 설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NVDA 설치가 끝났는데요.
NVACCESS vertical bar 다운로드 NVDA 문서 주요 내용 랜드마크 문서
지금 화면에 표시되는 들리는 소리가 텍스트로 표시되고 있는 저 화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시죠?
목록 클 Read more about 여는 큰 따옴표 NVDA productivity 패널
그거는 이전에 올린 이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N N Read more NVDA 패널 패널 N 패널 N V D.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안녕.